이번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고난의 행적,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고난주간에 행하신 예수님의 행적은 공생애 삼 년 동안에 행하신 복음의 핵심이고 복음의 절정이고 복음의 결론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하고 무슨 말을 할 때에 마칠 때가 되면은 오늘에 대한 음, 이야기의 결론을 한번 다시 강조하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동안에 그 사역을 집약을 해놓은 것이 예수님의 고난주간의 말씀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주간의 행적을 살펴보는 것은 대단히 유익한 것이고 복음의 결론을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성전을 두시고 그곳에서 자기 백성을 만나고 교제하고 말씀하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놓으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은 성전을 거룩한 곳으로 여기고 그곳에서 제사드림으로 하나님과 교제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월이 지나자 타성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보다 영리를 추구하는 성전을 더럽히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곳에는 제물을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들, 그리고 환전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웅성거렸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고난주간의 월요일, 주일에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신 날이고 날이 바뀌어서 월요일 아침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일을 행하십니다. 복음의 그 결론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성전을 정결하게 하심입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고난주간 월요일에 행하신 일, 성전을 정결케 하심이라는 말씀을 살펴보고 어, 월요일의 아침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본문 읽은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돈벌이를 수단으로 삼은 자들을 책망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알다시피 성전의 제물은 흠이 없고 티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멀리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서 제물이 될 짐승을 끌고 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며칠을 걸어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그 과정 속에서 짐승이 다치는 경우도 있고 전에 알지 못했던 흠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고 상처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 현금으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물을 구입을 해가지고 성전 밖에서 제물을 구입을 해가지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 세 이상의 유대인은 성전에 성전세를 일 년에 한 번씩 드렸는데 당시 로마의 화폐에는 가이사 황제의 초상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에 로마 돈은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돈으로 환전을 해가지고 성전세를 드려야 했습니다. 성전 감독권을 가지고 있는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 산헤드린 공회는 바리새인들의 지도층이 형성이 되어 있는 오늘날의 국회와 같은 곳이지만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회는, 민주사회의 국회는 입법권을 가지고 있지만은 산헤드린 공회는 입법과 사법과 행정 이 삼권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대단한 권력입니다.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가 결탁을 해가지고 성전 밖에서 제물을 사고 파는 이거를 성전 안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환전소를 성전 안에다 차렸습니다.
더 많은 수익을 위하여서 성전 밖에서 가져오는 제물을 검수하는 과정에서 불합격 처리를 하고 성전에서 제물을 사도록 했습니다. 말하자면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는 하나님과 성전을 이용을 하여서 돈벌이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고 실천해야 되는 지도자들이 돈의 눈이 멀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기도하는 거룩한 집이 되지 못하게 하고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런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에 예수님은 분노하셨습니다. 겸손과 온유와 사랑의 모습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성전과 성직을 이용을 하여서 돈을 착취하고 있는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린 이런 장면 앞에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진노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주간에 그 월요일 아침, 월요일에 성전을 정결하게 하셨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구약의 성전은 신약에는 성도, 성도들의 몸을 말하는 것이고 교회 공동체를 가리킵니다. 하지만 공간적인 개념에서 성전을 말을 할 때는 오늘의 교회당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죄를 짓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이라고 하는 것을, 욕심과 돈에 대한 욕심과 애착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그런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그 죄, 그 돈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으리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사건 사고에 끊임없이 등장하는 범죄가 돈을 중심으로 발생합니다. 돈을 모으기 위하여서 공의를 버리고 양심을 팔아버립니다. 돈 때문에 형제간에 싸움이 일어나는 경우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것은 교회 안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각종 모임이 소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은 한국 교회 안에 교회의 기관을 이용을 하여서 전도회나 구역을 통하여서 자기 수입의 수단으로 삼는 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것은 죄 아래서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본성이고 죄를 다스리지 못한 결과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고난절 월요일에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사건은 오늘의 교회가 거룩성과 순결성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교인들은 교회와 성직을 이용을 하여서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욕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인 가인에게 말을 했습니다. 너는 죄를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가인에게도, 살인자 가인에게도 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너는 죄를 다스리라. 그것이 가인의 살 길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기어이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고 죄를 극대화하는 길로 가버리고 맙니다. 오늘 성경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성전을 더럽혔다 이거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아침에 기도하는 성도님, 그리고 온라인으로 기도에 참여하고 있는 교우들도 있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욕심으로 더럽혀진 성전을 보시고 분노하신 사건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복음의 절정입니다. 이것은 성도와 교회를 어떻게 관계해야 하는지, 교회가 성도를, 성전을 어떻게 관계하면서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여기에 하나 더 생각할 것은 교회의 거룩성을 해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다툰다거나 형제를 실족하게 하여서 교회를 떠나게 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경우는 영천교회의 공동체와 함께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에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예수님을 생각을 하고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 죄를 다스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을 가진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